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 잘 보세요.
Set it off, let your body feel the rhythm groove. Feet moving, your body turning to a wave. Let it go, you gotta let it go. Feel the rhythm moving through you.
우리 저번에 했던 앱솔루트 제로 있잖아요. 아, 내가 진짜 이것 때문에 진짜 애를 먹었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이 똥컴 있죠, 똥컴. 내가 믿었는데 얘만 안 됐던 거야. 다른 컴퓨터에서 다 돼. 얘만 안 됐더라고요. 제가 아는 이제 고등학생들하고 같이 공부하는 그런 모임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나 잘 안 되더라. 그래서 그 여러 명의 이제 학생들과 같이 딱 한번 해봤는데 한 번에 되는 거야. 한 번에. 자, 먼저 이거 되는 것부터 보여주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화가 <laughs> 안 났으면은 정말 예수님이야, 예수님. 할렐루야. 그치? 아니 부처님이야. Whatever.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 payload gen 치고 127 그래서 띄고 127.0.0.1 그 다음에 9876 true 넣고 홈이나 홈브나 상관없어요. stupid 쓰고 <laughs> 자, 이걸 exe로 만들게요. 그리고 true 하고 넣어. 그리고 exe 파일 만들어져요. 그 다음에 잘 돼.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 컴퓨터 얘는 포맷이야. 얘는 포맷이에요. 얘는 말도 안 되는 거야. 지금 이거 완전 perfect하게 됐죠. 그죠? 예. 그리고 자, 우리는 여기서 help command를 딱 치면은 run tcp라고 나와요. 그 디폴트가 포트 번호가 9876이고 디폴트고 IP 주소가 이제 0.0.0.0을 갖다가 잡아. 그래서 무슨 신호가 들어오면은 어느 주소든 다 받아라. 뭐 이런 걸 갖다가 해요. 그래서 그냥 연결이 돼. 아, run TCP. 아이고.
됐죠? 여기 보면 이제 서버 켜졌고, 이거 계속 떠 있냐. 그리고 잘 보세요. 우리가 여기 가서 어디냐면은 C 드라이브 있을 거야. C 드라이브. C 드라이브 가서 파이썬 간 다음에 여기에 stupid.exe 있죠. 예. 이거 더블 클릭해요. 그럼 열려 있어요. 그리고 Defender가 못 잡아. 왜냐면은 얘는 CMD에서 먼저 실행을 갖다가 그러니까 CMD에서 command로 실행을 시킨 거랑 똑같아. 그죠? 그래서 Defender가 검사를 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우회를 해요, 이게. 그리고 세션이 잡히는 거 보여줘야지 이제 믿을 거 아니야. Sessions 한 다음에 대시 V를 갖다 하면은 지금 연결된 세션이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션과 interact를 갖다 하려고 그러면은 대시 i 이렇게 쓰고요. 아이고, 번호를 써야죠. 대시 i 0. 자, 그러면 프롬프트가 바뀌었죠, 지금. 그래서 help. 그 다음에 modules 쓰면은 modules. 자, 쓰면은 이런 게 있죠. 그죠? 모듈을 사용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exec 한 다음에 모듈의 이름을 쓰고 그 다음에 모듈의 argument를 써야 돼. 그러니까 모듈의 옵션을 써야 돼요. 그죠? 그리고 또 스크린샷 명령어 기억나시죠? 예, 이거는 우리가 Metasploit 쓸 때 굉장히 많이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스크린샷 때리면은 C 드라이브에 user 밑에 KERBEROS 밑에 AppData 밑에 로밍 밑에 마이크로소프트 밑에 <laughs> template 밑에 <coughs> 앱솔루트 제로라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죠? 이걸 갖다가 이렇게 긁어서 카피를 하고 여기 가서 이렇게 때리면은 네, 잘 나오죠. 자, 그래서 아주 인기쟁이구만. 나 찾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늘. 그래서 뭐 다른 거 한번 해볼까? Admin shell. Admin shell이 exec module name, 그 다음에 module argument. Module argument는 어디서 볼 수 있어? 일단 exec 그 다음에 admin slash shell 쓰고 띵띵 쓰고, 자, 모듈 옵션, module argument 몰라. 일단 이렇게 한번 써볼게. 돼. 그냥 돼. Module argument 넣지도 않았는데 돼. 자, 제가 이것 때문에 얼마나 짜증이 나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게 왜 post exploit의 그 post exploit 도구라고 얘가 이제 설명을 했잖아요. 우리 잠깐 GitHub 페이지로 갈까요? 차라리. 예. Git 뭐야 이거는. 응, 알았습니다. 네. 나중에 대답해 드릴게요.
원래 이거 썼어요. 원래 이거 썼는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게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지금 이 메시지가 계속 오는데, 네, 커버로스님은 컴퓨터 뭐 썼어요? 네, 원래 이거 썼는데 얘는 포맷이에요. 얘는 포맷. 똑바로 했는데도 잘 안 되더라고. 자, 이제 그만. 자, 봅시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The project is a Python APT backdoor and optimized red team post exploitation이라고 그러죠? 그죠? Post exploitation tool. 그죠? 이거 사후 공격을 할 수 있는 도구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 이유가 뭐냐, 너는? Anyways. 자, 이제 persistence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거 키고, 그죠? 실시간 보고 켜. 다 켰어요. 오케이. 그럼 이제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우리 stupid 요거 검사하겠습니다. 일단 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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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더. 오케이, 여기 있네요. 네. 자, 검사하면은 현재 위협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리고 이거를 하나 더 열자. 하나 더 열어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 못 잡아, 못 잡아. 왜냐면은 command 창에서 얘를 실행시켰기 때문에. 예. 아까 true라고 돼 있는 파트 있잖아요. 그게 이제 command 창에서 이제 콘솔을 사용해 갖고 실행을 할 건지 아니면 안 할 건지 뭐 그런 거를 갖다 넣는 그런 옵션 같았는데, 아무튼 윈도우 디펜더가 우회되는 건 확실하고요. 우리 뭐 하다 말았죠? 자꾸. 얘는 만들 때마다 다 새로운 패턴의 악성 코드 payload를 갖다가 제작을 하는 거예요. 그게 polymorphic이래요. 예. 네. 파이썬 27, 파이썬 2 버전 7을 갖다가 하고 이 파이썬 폴더에다가 그러니까 얘를 설치를 하고 경로 environmental path를 주고 환경 변수를 세팅해주고 이 여기에다가 우리가 다운로드 해온 앱솔루트 제로 있잖아요. 여기 있네. 여기 안에 있는 거를, 여기 안에 있었어 원래. 여기 안에 있는 거를 여기에다가 집어넣었어요. 여기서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main.py가 여기 있잖아. 당연하게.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cmd로 가가지고 이제 그 폴더로 가. C 드라이브 밑에 파이썬 27이라는 폴더로 가서 그 다음에 우리가 pip install, 그것까지 다 똑같아요. install 그 다음에 -r requirement 이렇게 갖고 쳐요. 그럼 설치가 됐을 거 아니야. 나는 이미 설치가 다 됐다고 나올 거야, 아마. 그죠? 이렇게 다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python main.py를 돌려요. 그럼 이렇게 잘 돼. 그리고 help를 눌러. 뭘 할 수 있는지 봐. Payload를 만들어. Payload gen 해가지고 요 샘플을 이용해가지고 요 syntax를 그대로 따라하면 돼. 우리가 다른 IP 주소 눌러 그러면 다른 IP 주소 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우리가 세팅을 할 수 있어. Set으로. 그죠? 나중에 handler 띄울 때 9876이 원래 디폴트긴 한데 나중에 handler 띄울 때 set 한 다음에 callback ports 이래가지고 우리가 악성 코드 만들 때 4444를 넣었으면은 이것도 4444로 넣으면 돼요. 네. 그러니까 잘 되더라고. 여러분들도 제가 진짜 almost 이걸 갖다가 이게 하도 안 되니까 포기를 갖다 할 뻔했는데 여러분 포기만 하지 않으면은 꼭 해낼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저 보세요. 제가 포기를 안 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갖고 조금 좀 창피하기도 하고 좀 뿌듯합니다. 요걸로 영상을 갖다가 하나 더 찍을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이 도구가 아주 기억에 남거든요. 도구 하나 갖다가 너무 이렇게 우려먹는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난 이거 할 거야. 다음에도 더 신기하고 재밌는 해킹 도구 가지고 나와갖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oughs> Fucking shit.